집어넣고 또 agar 레진을 후에는 1시간 정도 분리를 시켰고요.
안녕하십니까. 20191889 전병훈 학생입니다. 오늘은 agar fold 방식을 이용해서 매몰을 해봤습니다.
후에는
이제 우선 시작하기 전에 모형을 5분간 물에 soaking해주고 그 soaking이 끝난 후에 agar fold flask를 함을 사용하여
모형을 제거한 다음에 인공치아를 제거를 했습니다. 와, 나 미치겠다. 야, 왜 이러지?
모형을 함 안에 넣어주었습니다. 함에 넣고 그 안에 이제 아가 인상재를 부어서 이제 그 붓기 전에 함에 정확히 가운데 위치시키고 그 함을 단단히 고무줄이나 고무 마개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준 후 아가 인상재를 이용해 매몰을 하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2019 전병훈입니다. 오늘은 agar를 이용해서 레진 전입을 해봤습니다. 매몰을 후에 모형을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
아가 인상재를 이용하여 매몰했을 때 5분 정도 80% 정도만 물에 잠기게 soaking해준 후 이제 완전히 물에 잠기게 1시간 정도를 soaking을 해줬습니다.
agar가 때까지 1시간 정도 환류를 시켜줍니다. 분리를 시킨 다음에 인공치아와 레진,
그 후 아가가 완전히 경화되었으면
서로 결합된 것을
그 함을 분리해서
서
그 모형을 빼놨습니다. 뺐을 때 이제 주의할 점이 스파츌라로 많은 부분을 파내지 않고 적당히 파낸 후에 조심조심히 파내주고
인공치아를 다시 부착을 한 다음에 Elex를 agar 위에다가 인공치아를 놓고 나서 그 뒤에 세 개의 홀을 뚫어주고 그 후에는 다시 레진을 전입을 하는 방식을
인공치아들을 한 번씩 배치해본 후 잘 됐으면 인공치아에 이제 왁스를 제거를 해주었습니다. 왁스를 제거해주고 나온 후
이러한 방식으로 해봤는데
그 아가 인상재의 모형을 본 대로 치아를 배치시켜주고 위에 있는 그 모델에는 분리제를 분포시켜 발라주고
가압 방식보다는 좀 더 편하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. 그리고 단점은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.
결합시킨 후 레진을 전입하였습니다. 레진 전입 후 이제 아가 한 30분이 지난 후에 아가를 분리해서 모형을 완성시켰습니다. 처음 하는 과정이었고 모든 게 다 처음이라 어려웠지만 동기들과 함께 그리고 또 교수님이 알려준 대로 잘 하다 보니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